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clears throat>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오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08장, 찬송가 408장입니다.
있든지 나 보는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평안하. 주 예수 주신 평안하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악한 내 파도가 많으나 맘에 늘 평안해. 내 맘에 솟는 영생수 한없이 흐르니 목마름 다시 없으며 늘 평안하도다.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악한 내 파도가 많으나 맘에 놓아 평안해. 주 대신 그의 사랑을 경험치 못하네. 그 사랑 내 맘 여시고 소망을 주셨네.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악한 내 파도가 많으나 맘에 놓아 평안해. 주 예수 온갖 고난을 내 몸소 당했나. 주 함께 고난 받으면 면류관 얻겠네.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악한 내 파도가 많으나 맘에 놓아 평화. 4절만 주 예수 온갖 고난을 왜 몸소 당했나. 주 함께 고난 받으면 면류관 얻겠네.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악한 내 파도가 많으나 맘에 놓아 평안해.
하나님 말씀 욥기서 16장입니다. 욥기 16장 1절로 5절까지 말씀만 같이 봅니다. 구약성경 욥기 16장 1절부터 5절입니다.
욥기 16장 1절로 5절까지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 말씀 같이 봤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구나. 헛된 말이 어찌 끝이 있으랴. 네가 무엇에 자극을 받아 이같이 대답하는가. 나도 너희처럼 말할 수 있나니 가령 너희 마음이 내 마음 자리에 있다 하자. 나도 그럴듯한 말로 너희를 치며 너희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 수 있느니라. 그래도 입으로 너희를 강하게 하며 입술의 위로로 너희 근심을 풀었으리라. 아멘. 엘리바스가 욥과 2차 변론 가운데 했던 말들, 그러한 엘리바스의 변론을 말을 듣게 된 욥이 이제 오늘 본문 16장과 17장에 엘리바스의 변론에 대하여 답을 하는 그러한 내용으로 말씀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욥이 가만히 엘리바스의 2차 변론을 들어보니까 하나 달라진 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차갑게 차갑게 반응하는 그러한 반응을 들으면서 욥은 점점점 더 당신의 삶의 의미를, 흔히 말하면 기운을 여러분 잃어가는 그러한 절망의 상태, 조금 더 나가서는 체념의 상태로 빠져들게 되는 것이 오늘 16장과 17장의 엘리바스의 그러한 변론의 답변을 통해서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었던 오늘 본문 1절로 5절을 보면 욥은 그렇지요. 엘리바스의 그러한 변론에 대하여 여러분 원망 섞인 비난을 행하고 있습니다. 하면서 결론은 뭡니까? 무익하다. 무익하다. 우리 이 단어를, 이 글자를 좀 생각해야 할 것 같습니다. 사람들의 말은 여러분 답은 있습니까? 없습니까? 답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사람들의 말 때문에 상처받을 것도 없습니다. 사람들의 말 때문에 시험 들 것도 없습니다. 사람들의 말은 왜 그렇습니까? 무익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 가운데 있는 이 땅의 모든 삶은요, 다 자기 중심적, 자기 생각 가운데서 말들을 행하기 때문에 결코 무익하다라고 하는 그러한 일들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근데 욥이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인간과의 논쟁에서는 답이 있다 없다? 없다.
조금 냉정할까요? 그러나 여러분, 그것이 정답이죠. 그렇습니다. 인간으로서 인간의 문제들을 결코 여러분 해결해 주는 그 어떤 답도 없고요. 오히려 그 논쟁이 더 깊어지다 보면 위로는 아니라 상처만 받게 되고 고통만 당하게 되는 게 여러분 우리 인간의 삶인 것을 우리는 깨닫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보면 4절을 다시 봐보세요. 4절에 보시면 욥이 했던 말 가운데 참 귀한 말을 하고 있지요. 4절 같이 한번 다시 읽을까요? 나도 너희처럼 말할 수 있나니 가령 너희 마음이 내 마음 자리에 있다 하자. 나도 그럴듯한 말로 너희를 치며 너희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 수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엘리바스나 욥의 친구들이 했던 말들은 늘 말씀드리죠. 자, 그 사람에게 어떤 고난이 있다라고 할 때는 그 고난의 이유가 뭐란 말입니까? 죄라고 보는 게 그들의 일반적인 사고입니다. 혹 우리도 그렇게 볼까 모르겠어요. 야, 저 집에 저런 일 생겼다더라. 그래, 그 사람 죄가 있으니까 하나님이 치신 거지 뭘. 근데 그것이 지금 엘리바스나 욥의 친구들이 갖고 있는 일반적인 생각들이에요. 혹 우리 성도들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우리 알잖아요. 욥이 지금 당한 고난이 뭐 때문이에요? 여러분, 죄 때문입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섭리, 전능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가 이해를 못해요. 우리는 그걸 이해할 수도 없어요. 그런데 그것은 무작정 나타나는 현상만 보면서 응, 너 그러니까 그런 거야. 그러니까 그런 거야. 그게 뭐라고요? 그렇죠. 여러분, 인본주의적인 인과응보론이라고 말했죠. 그러니까 그런 거라는 말. 너무도 여러분 현세적이고 도식적인 인과응보론이라고 말했죠. 그러니까 그런 거야. 그러면 자기들은 의인입니까? 그렇죠. 나는 그 일 안 생겼으니까 나는 의로운 자고, 너는 그 문제 생겼으니까 너는 악한 자고, 나는 죄가 없으니까 그런 일이 내게는 없는 거고, 너는 죄가 있으니까 그런 일이 너에게 있는 거고. 혹여라도 우리가 그 어떤 어려움을 처하게 됐을 때 또 이렇게 여러분 낙심하는 성도들도 있을까 염려가 돼요. 내가 무슨 죄가 많길래 하나님 내게 이러셨을까? 아니라니까요. 무슨 죄가 아니라 뭐라고요? 그 안에 하나님의 일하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진행되는 것이지, 이것이 죄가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고 그는 죄가 없어서 그런 일을 안 당한 것이 아니고, 근데 지금 욥의 친구들의 말은 하나같이 이러한 말들 아닙니까?
이러한 말들 말입니다. 그러니까 욥이 그러는 거예요. 야, 너희들 입장 바꿔놓고 내가 그 위치에 있다면 나도 너희들처럼 말할 수 있어. 그게 지금 오늘 본문이거든요. 4절 말씀. 나도 너희들처럼 내가 너희들 입장이라면 나도 너희들처럼 말할 수 있어. 그 말이 뭡니까? 아무런 쓰잘데기 없는 말 하지 마라. 그렇게 도움되지 않는 말 하지 마라. 너희들 왜 나 찾아왔느냐? 왜 찾아왔어요 그들이? 위로하려고 찾아왔는데 위로는커녕 오히려 욥을 정죄하고 있고, 욥은 너 죄 때문이야, 죄 때문이야, 너 회개하고 있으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욥의 친구들은 자신들이 욥과 같은 고난을 당하지 않는 이유를 자기들은 죄가 없다고 생각하고, 욥은 고난을 볼 때 너는 죄가 있다라고 말해버리는 이 잘못된 모습들, 오늘 우리가 이 문제는 깊이 있게 고민해야 할 문제입니다. 그렇단다면 방금 우리가 읽었던 4절의 말씀을 다시 봐보세요. 여러분, 이 말의 의미는 뭡니까? 결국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보라는 것. 우리가 잘 아는 한자 성어지요. 역지사지라는 말을 씁니다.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라. 입장을 바꿔놓고, 입장을 바꿔놓고 그렇게 생각하라는 여러분 그러한 표현이 아닙니까? 그런데 5절을 보시면 그럽니다. 그래도 입으로 너희를 강하게 하며 입술의 위로로 너희의 근심을 풀었으리라. 나는 너희들처럼 그렇게 말하지 않아. 내가 너희들 입장과 너희들이 내 입장이 된다면 5절이죠. 그래도 입으로 너희를 강하게 하며 뭐라는 거예요? 그래, 힘들지, 어렵지, 힘들 거야. 좀만 더 힘을 내, 힘을 내. 그렇죠. 입술의 위로로 너희의 근심을 풀었으리라. 그렇습니다. 그 위로로 인해서 너희의 그 괴롭고 고통스러운 것을 내가 풀어줬을 건데 어찌 너희들은 그것도 못하냐? 어찌 너희들은 그렇게 무정하냐? 그러나 더 이상 너희들하고 이야기하지 않겠다. 이게 지금 어찌 보면 욥의 심정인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사실은 이 말이 대단히 쉬운 것 같습니다만 대단히 어려운 게 바로 역지사지라는 단어가 아닐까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욥은 지금 내가 너희들 입장과 너희가 내 입장이라면 나는 너희들처럼 하지 않을 거라고 그렇게 말하지만, 물론 여러분 역지사지는 우리가 가져야 할 근본적인 마음 자세입니다만 안타까운 건 여러분 그것은 현실이 아니더라는 겁니다. 왜요? 내가 그 일을 당하지 않았잖아요. 내가 그 어려움을 겪지 않았잖아요. 그러나 상대는 그 어려움을 당했어요. 당하지 않은 사람이 당하고 있는 그 일을 향해서 역지사지라는 그 자체는 사실은 대단히 어렵잖아요.
저는 이 말씀 묵상하면서 그런 마음이 들어요. 사실은 역지사지는 가능하다, 가능하지 않다. 가능하지 않다. 왜? 내가 그 일을 똑같이 당하지 않고 어떻게 역지사지가 됩니까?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보라는 말이거든요. 근데 입장을 바꿔주지 않잖아요. 현실의 문제는 말입니다. 사실 목사로서 교회를 목회하면서 굉장히 어려움 가운데 한 가지가 이런 일들입니다. 성도들 가정에 어려운 문제가 생겼을 때 그렇잖아요. 위로는 해드려야 하는데 위로할 방법이 사실은 없을 때가 너무 많아요. 왜냐하면 내가 그 입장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잘못하면 그 위로가 안 되는 경우도 있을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종종 성도들은 그렇게 위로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위로가 답은 아니더라고요. 그 위로가 그 문제를 해결하지는 못하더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이렇게 정리를 해봅니다. 참된 역지사지는 무엇일까요? 내가 그 입장 될 수 없잖아요. 현실적으로. 내가 그 문제를 알 수 없잖아요. 현실적으로 말입니다. 그렇단다면 진정한 역지사지는 뭐겠냐는 거예요. 딱 하나입니다. 그 성도가 그 고통과 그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그 사람들이 바로 십자가 앞에 나가 주님을 만나게 하는 것 말고는 참된 역지사지는 있을 수 없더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로지 역지사지를 한다면 그 문제를 안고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그 모든 것들을 섭리하시고 전능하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여러분, 문제 해결은 하나님 만나야만 해결되지요. 사람의 백마디 말, 여러분 순간적으로 위로는 될 거예요. 아이고 안 됐어. 어쩌면 좋아. 힘들겠어. 너무 어렵지. 너무 고통스럽지. 좀만 참아, 좀만 참아. 다 지나갈 거야. 그래요. 그 말들이 한순간에 위로는 될지 모릅니다만, 그런데 그 말이 정작 그 문제를 해결해 줍니까? 아니요. 오로지 그 고난은 누가 감당해야 합니까? 오로지 그 슬픔은 누가 감당해야 합니까? 오로지 그 아픔은 누가 감당해야 합니까? 바로 당사자인 본인이 감당할 짐이거든요. 그렇다면 그 짐을 해결하실 분은 오늘 욥이 말한 것처럼 인간과의 논쟁에서는 뭐라고요? 무익하다, 의미 없다, 오히려 상처만 남고 잘못 말하면 시험 들게 되고 아파하게 되고. 사실 많이 겪는 일이잖아요, 우리가. 나는 위로한다고 위로했는데 정작 상대방은 그것이 위로가 안 되는 경우도 많잖아요. 왜 그럴까요? 역지사지가 안 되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답은 뭡니까? 그 고난을, 그 아픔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야만 해결되기 때문에.
아멘.
성도는 우리가 역지사지의 마음 가운데 위로하고 격려하되, 근데 그 위로와 격려가 인간적인 위로와 격려로 끝나서는 안 되고요.
주여.
그 영혼이 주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 무거운 짐을 안고 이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오직 전지전능하신 하나님뿐이기에 그 하나님 앞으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힘이 되어주는 것, 같이 기도해주는 것, 이것만이 진정한 역지사지가 아니겠는가
아멘. 아멘. 주여. 아멘.
말씀을 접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복음성가를 잘 불렀던 것 같습니다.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마음이 괴로워 하고 낙심되고 괴로워할 때, 마치 나 홀로 있는 것 같을 때, 그런데 아닙니다.
아버지.
당신이 지쳐서 참으로 괴로워할 때 당신에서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라는 것. 글쎄요, 저는 그 찬양이 굉장히 위로가 되고 힘이 됩니다. 나는 지금 아프고 힘들지만 내 문제는 내 힘으로 감당할 수 너무나 괴롭지만 그 슬픔과 그 아픔을 누구도 이해하지 못할 것 같지만은, 그러나 우리의 진정한 역지사지는 뭡니까? 그 아픔을 갖고 있는 성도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는 것. 그리고 격려하는 가운데 주님 만날 수 있도록, 문제는 주님밖에 없어, 답은 주님밖에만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기에 주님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기도해 주는 것.
주여.
오늘 그것이 교회된 우리가 행해야 할 진정한 역지사지이더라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하루가 또 시작됩니다. 여러분, 누구를 만나고 누구와 어떤 이야기를 하든 간에 우리는 꼭 그렇게 이야기해야 합니다. 나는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말로만 아니죠. 기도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리고 또 말해야 합니다. 모든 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가셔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가 응답하실 겁니다. 이 역지사지 우리의 삶 가운데 바르게 실천하고 또 우리 자신도 이 역지사지를 잘 감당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욥의 아픔을 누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하루아침에 당한 욥의 그 슬픔을 그 어떤 말로 그 어떤 것으로 위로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의 말로 인하여 오히려 더 상처가 되고 답은 없이 아버지 이기적인 그러한 생각 가운데 오롯이 자기 입장에서 말하고 말하기에 오히려 더 아픔을 주는 일들이 많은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진정한 역지사지, 그 영혼을 품고 기도해 주는 것, 진정한 역지사지, 오직 모든 것들의 해결을, 모든 일들의 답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기에 전능하신 하나님 만나도록 권면하고 격려하고 위로하는 것, 이 아름다운 역지사지를 감당하는 우리 평동서부교회와 예배하는 모든 심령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내 주변에 아파하는 자들, 고통당한 자들, 힘들어하는 자들, 슬픔과 괴로움 가운데 처한 자들을 하나님, 우리가 진정한 역지사지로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아픔과 고통을 다 해결받고 틀고 일어나는 그러한 역사가 있도록 감당하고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날도 주님께 영광되기 원합니다. 다스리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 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아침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역지사지입니다. 참된 역지사지, 아픔을 당한 그 영혼들을 위해서.